시선은 가운데 말씀해도 될것 같고요. 오늘 첫 소환 조사 오셨는데 심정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사에 잘 협조하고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검찰에서 김건희 여사와 나눈 카카오톡 대화 내역 일체라든지 원본 영상을 제출해달라고 요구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제출해 주시면. 아, 그건 잘못 알려진 내용이고요. 저는 이 디올백 수수 사건이. 서울의 소리를 통해서 보도될 때 그때 당시 MBC 소속이었던 장인수 기자에게 모든 영상 원본과 또 카카오톡 원본 또 여러 가지 부대 자료들을 다 넘겨줬습니다. 넘겨줬고 저는 소지하고 있지 않고요. 네, 갖고 있을 이유도 없고 마음껏 취재하고 보도하라고 어, 담당 취재 기자에게 다 넘겨줬습니다. 오늘 아무것도 제출하는 거 없습니다. 아마 당시에 여사와 나눈 카카오톡을 했던 휴대전화라든지 출연을 그 네. 했던 손목식이라든지 그런 것은 지금 어디 있을까요? 아, 그런 것도 역시 저는 그동안 5개월 가까이 많은 방송 인터뷰, 방송 출연 또 강연을 통해서 수없이 이 사건에 대한 내막을 소상하게 국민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이해를 시켜드렸습니다. 그거를 담당 검사들이 채집해서 수사하면 될것 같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카톡으로도 이제 대화를 나눴다고 하셨는데 그 시점이 구체적으로 언제부터 언제까지이셨는지 그것도 역시 이제 검찰에서. 소소하게 밝히겠습니다. 접견 이후 작성한 메모랄까요? F형지 6장은 제출을 하시겠다. 아, 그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잘못 알려진 거고요. 어, 제가 1차 접견 때 김건희 여사와 나눈 대화를 그냥 손바닥만 한 종이에 중요한 거몇 가지만 이렇게 메모한 거, 그것이 잘못 알려진 거고, 다만 뭐 6페이지짜리 이런 얘기 나온 거는, 어, 폭로방송이 이회부터사회 방송이 나갈 때 그것을 준비하는 취재 기자들에게 방송용으로 내가 이렇게 작성해 준것 뿐이지 메모장은 아닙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잘못 메모, 알려진 사실입니다. 메모를 좀 적으셨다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조금. 뭐, 그냥 김건희 여사랑 1차 접견 때 나는 대화 중에 좀 생각나는 거, 뭐, 그런 발언을 좀 내가 적어 놨던 거죠. 네. 그렇한 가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보면, 뭐 도덕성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것과는 별개로 여기는 검찰이고 오늘 또 조사를 받으실 거기 때문에 목사님께서 당시 김건희 여사에게 줬던 가방이라든지 이런 물품이 대통령의 직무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아마 살펴볼. 아, 아 직무 관련성은 제가 판단하는 게 아니고 검찰이 알아서 판단하는 거고요. 이 사건의 본질을 제가 말씀드리고 들어갈게요. 이 사건의 본질은 디올백을 수수했느니. 샤넬 화장품 세트를 수수했는 이게 본질이 아니고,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의 권력을 자신에게 집중화하고 이원화하고 사유화한 사건, 그리고 국정 농단을 하면서 입권 개입하고 인사 청탁하는 것, 이것이 저에게 목격이 돼서 이게 시작이 된 거고, 그리고 저에게 받은 명품 백 뿐만 아니라 저 말고도 다른 대기자들이. 복도에서 김건희 여사를 접견하려고 선물을 들고 서 있는 것 이것을 기자 여러분들이 취재해 주셔야 되고, 또한 심지어는 함남동 관저로 이사를 가서도 백석대학교 설립자 장종영 박사로부터도 천만 원 상당 이상의 고급 소나무 분재를 관저. 정문을 통해서 그 선물이 들어간 것 이런 것도 여러분이 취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백석대 설립자 장정원 박사는 학교 공금 횡령 때문에 총장 직위 회자가 됐고 또 재판에 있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보낸 선물을 뇌물성 선물을 대통령이 직접 받고 관조로 보냈다는 건 대통령이 받은 거 아닙니까 아, 대통령이 받고 아, 영부인이 받았다는 것 이것을 저는 강조했던 것이고 또 아울러서 어, 공소시효가 지나지 않았다면 이것도 여러분이 취재를 해주셔야 되는데 김건희 여사가 검찰 간부 시절 부인의 그 자격으로 커머나 콘텐츠 전시회를 할 때마다 대기업의 협찬과 후원의 명목으로 그런 많은 자금을 지원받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 여러분, 취재해 주셔야 되고, 중앙지검장 시절 검찰총장으로 그, 진급하는 그 무렵에도 23개 업체로부터 또 협찬과 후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검찰총장 혹은 검찰 간부 부인 시절에 김건희 여사가 이렇게 많은 선물과 뇌물, 후원의 명목으로 이런 부정한 행위를 했다면 대통령에 당선돼서 영부인이 된 이후에는 하지 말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통해서 선물을 받았고 저 말고 같은 날복도에 다른 대기자들의 손에도 명품 가방이 주어졌고 한남동 관저로 이사로 가기까지 또 그런 과정에서도 알수 없지만 많은. 그런 선물을 받아왔기 때문에, 어, 우리 대한민국은 선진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정을 어, 책임진 대통령과 배우자는 결벽증에 가까울 정도로 청렴해, 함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지 못한 어, 대통령과 대통령의 배우자의 시대를 우리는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언론을 질타하고 들어가고 싶어요. 왜냐하면 언론의 기능과 역할은 권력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것이고 권력의 권력의 부정부패를 해내는 일이 언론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언론을 보면 특히 레거시 미디어 주류 언론들을 보면 언론을 감시하고 견제하기는커녕 언론을 측면 지원하고 언론과 야합하고 언론과 기생하는 그런 모습을 볼때 저는 너무나 아쉽고 분노스러워서 이 국정을 책임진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이 어떠한 분인 걸 제가 잘 알기에 그들의 실체를 조금이나마 공공의 영역에서 국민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저는 언더카바 형식으로 김건희 여사를 취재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받지 않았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안, 안철수 대표에게 아무 일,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질책한 거 아시죠? 저는 마지막으로 아무것도 받지 않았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